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은행 무늬종 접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접을 때릴 때는 너무나 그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아하, 칼이 안 들어. 이게 그 쐐기접이라고 제 나름대로 그냥 합니다. 짜게접, 쐐기접. 짜게접이라고도 해도 되고 쐐기접이라고도 해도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마디만 가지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수분 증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파리 해서 여기 한쪽 면만 이처럼 잘 맞추면 됩니다. 양쪽 다 맞으면 좋은데 안 맞으면 그냥 한쪽 면만 해서 이처럼 밑에서부터 감아 올라가야 물이 타고 내려오는 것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하나가 이제 접이 된 겁니다. 여기는 그 뭐 상처 치료제가 됐든 50본드가 됐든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, 자, 이렇게 하나 접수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. 자, 좋아하는 커피 한 잔 먹읍시다. 커피, 양촌리 커피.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
가급적이면 이렇게 칼이 한 번에 나가주면 좋은데 아까처럼 한 마디.
싹이 꼭 나와 있는 대로 해야 하잖아요.
어?
싹이.
뭔 싹?
새싹이 나올 그런 마디를 해야 하는 거예요.
박이사 말을 하려면 확실하게 이 얘기를 해. 어?
네.
말을 하려면 확실하게 하시라고. 이거 감는 것 좀 잘 보이게. 잘 보여?
네.
좀 크게. 이제 이렇게 하면 하나가 더 된 겁니다. 이제 수분 방지를 위해서 이처럼 상처 치료제나 오공본드, 지금 이거 방금 이거 지금 접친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른다. 아, 커피. 양촌이 커피 한 잔씩 하세요. 이렇게 많이 자를 거 없습니다. 한 1cm, 1cm 내외. 마디는 한 마디. 길게 해야 좋을 게 없어요.
이런 거 하실 때는 차분하게 느긋하게 하시면 됩니다. 여기가 4차선 대로변이라 아이고 차소리 시끄럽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가 또 된 겁니다. 자, 하나 됐습니다. 저거 큰 것 좀 봐요. 자, 크게 확대를 해서 여기를 보여드려요. 자르는 것부터. 자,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내가 접을 치고자 하는 곳을 이렇게 자릅니다. 이런 식으로 접수 길이를 보고 칼이 너무나 안 들어. 칼 바꿔야겠어. 야, 나가질 않아. 야, 저 같은 경우는 마디 하나.
고생하십시오.
환성아,
예.
갔다가 자주 놀러와라.
이리 와, 이리 와, 인사하고.
예, 아버님.
나 지금 이거 하니까,
예. 고생하십시오.
안녕, 안녕.
들어가라. 자, 이렇게 잘랐을 때, 자, 이 부위가 보이시죠? 이 파란 부분, 파란 부분하고 목대, 그 사이가 부름켜입니다. 물간. 그 물간을 잘 맞춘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한쪽 면만 이 테이프 감는 것도 너무나 많이 감을 필요 없습니다. 물만 안 들어간다 생각하시고. 몇 분이나 됐어?
10분.
자, 커피 한잔 하세요. 내 얼굴 나왔어? 두 개만 치면 되니까. 자른다. 거기가 나 따라오지 말고. 자, 마디는 한 마디. 이 마디는 한 마디도 좋고 두 마디도 좋고. 때에 따라서는 뭐 세 마디 네 마디도 저는 칩니다.
아따. 이거 바르는 이유는 수분 방지를 위해서 바르는 겁니다. 그거가 있어 그냥. 자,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내가 접을 붙여야겠다라는 곳에 자른다. 수분 방지를 위해서 잎정리를 한다. 요처럼 잎정리를 한다. 자, 이쪽 한쪽 면만 맞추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이거 나오면 안 된다. 자, 이렇게 해서 은행나무 접을 한번 붙여봤습니다. 접을 하실 때는 지금 한 열 몇 개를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비닐로 안 씌우고 삽목실로 들어가게 됩니다.
이 중요한 것은 이 부위에, 요 부위에 물이 스며들지 않아야 한다는 거. 물론 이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물이 스며들지 않아야 되고, 수분 증발을 위해서 이렇게 잎을 좀 잘라주는 것이고, 원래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비닐을 채우는 건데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접목실로 들어갑니다. 삽목실로 이대로 들어가게 되면 비닐을 안 치워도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